안녕하세요. 출발 부동산 여행의 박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부동산 하고 있는 정준모입니다.
오늘은 주말인데 우리 쉬지도 않고 이렇게 나와서 촬영하고 있어요, 여러분.
음.
많이 구독해 주셔야 돼요.
<laughs>
오늘은 지난번에 아주 좀 한 이 편인가요, 저희가? 이 편인가 삼 편에서 얘기했던 계약 전 준비사항.
준비사항까지 했고, 또 뭐 했죠? 마, 찍기로 많이 찍었는데 <laughs> 올라간 게 순서가 없어가지고.
네, 그 뒤로 이제 저희가 약속드렸던 내용인데요. 계약 관련해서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는지, 또 이제 그런 부분에서 또 주의 대상 뭔지 이런 것들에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음, 오늘은 뭐 특별한 얘기는 없고, 우리가 이제 계약서를 쓸 때 부동산에서 이제 계약 쓰는 방식이 있고, 이제 당사자 간 직접 계약 쓰는 방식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 아시는 분은 뭐 되게 다 아시는 부분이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이런 절차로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자리를 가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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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부장님 오늘은 어떻게 이제 순서가 될까요?
네. 음, 가장 보편적인 첫 번째로 이제 부동산에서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 계약 쓰는 방식, 그리고 두 번째는 당사자 간에 직접 계약 쓰는 방식, 그리고 이제 잔금 시 이제 매매하고 임대차가 이제 조금 다르거든요.
이야기 순서가? 네. 네. 음.
그거를 조금 나눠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우선은 공인중개사에서 하는 거, 예.
네. 아주, 아주 보편적이고 흔한 거죠. 뭐, 일반적으로, 어, 부동산에서 계약 쓸 때는 중개사가 대부분 다 서류 작성하고, 뭐, 필요 공부도 다 떼기 때문에, 어, 계, 계약 당사자는 사실 도장하고 신분증, 이것만 갖고 오시면 되고요.
네. 음.
설명도 다 부동산에서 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 그렇지, 예.
그러게요. 예, 예.
그렇지만 이제 뭐뭐를 하는지, 그거는 이제 알고 우리가 계약서를 쓰러 가는 게 좋, 좋지 않을까 해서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음, 네. 그러면 저희가 일단은 계약을 쓰러 가는 것부터 시작하나요?
음. 네.
자, 갑니다, 여러분.
그러죠. 자, 우선 뭐 집을 다 확인도 했고, 계약을 쓰기로도 했고, 그래서 이제 다 모였어요.
<laughs> 네.
그러면은 뭐 당연히 이제 계약서는 중개사가 이제 당연히 작성할 거고요.
음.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과거 등기부 등본이라고 하죠.
음.
그거를 이제 띄는데, 요거는 실제 주인이나 뭐 임대인이 실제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그 띄고 확인을 하는 거죠.
음. 음.
신분증하고.
네.
그리고 거기에 이제 소유권 외의 권리사항이라고 해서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던 근저당권, 저당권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런 제한 물건들이 있는지 그것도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를 확인을 합니다.
음. 음.
그리고 또 건축물 대장, 건축물 대장 또 띄어서 이 면적, 실제 면적이 어떻게 나와 있는지 그것도 확인을 하고, 그리고 건물에 위법사항이 있는지 확인도 하기 위해서 건축물 대장을 또 띱니다.
네. 맞아요. 뛰어났죠. 네, 네. 음. 음.
거기에 추가로 이제 부동산에서 계약을 쓰게 되면은 확인 설명서라고 쓰죠. 예, 예.
네네, 봤던 것 같아요.
확인 설명서는 보통 계약서 내, 계약서에는 없지만은 이 건물에 어떤 시설이 있고 어떤 특징이 있고 주변의 환경이 어떤, 어떤지 확인해주는 이제 설명서입니다.
음, 음, 음. 그러면은 일단은 첫 번째 궁금한 게 저희가 또 갔잖아요.
네.
갔는데 부동산에 <laughs> 갔는데 주인을 확인해야 되잖아요.
어딜 가요? 아, 부동산. 네. 네네.
주인 확인 어떻게 해요?
우선 주인도 당연히 신분증을 갖고 올 거고요.
네.
가장 정확한 거는 신분증을 이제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분실된 그 신분증인지 아닌지.
음.
그렇지만 그렇게까지는 대부분 하지는 않아요, 부동산에서.
아.
왜냐면 그렇게 해버리면은 앞에 있는 주인이 <laughs> 엄청 기분 나빠하죠.
아. 아, 그쵸.
몰래 해야 되는데 몰래 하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대부분 어, 신분증, 신분증하고, 아, 신분증하고 계약서, 그리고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세 개를 이제 확인을 하는 거예요. 계약서에는 이 주-, 신분 주소가 제대로 들어가 있는지, 그리고 신분증과 등기부 등본에는 등기사항 전부증명서에는 이제 주민번호하고 성함 이게 같은지, 요거를 우선 확인을 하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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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여러분, 이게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저 같은 경우는 꼭 확인하는 걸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음.
이게 너무 또 사기도 많다고 막 하시니까, <laughs> 물론 많진 않겠지만은, 그래도 확인하시길 좀 권해드릴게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네네.
그 우선은, 어, 주인 확인은 했고요.
네.
이제 그 다음에 직거래든 뭐 부동산에 껴서 거래를 하든 간에 거래 계약서는 써야 되잖아요.
음. 네. 그럼 써야죠. 계약서는 양식이 없어요.
어, 처음 알았어요.
네, 계약서는 양식이 없고요.
음.
자유적으로 써도 됩니다. 단, 단지 중요한 부분만 들어가 주면은 에이포에 쓰던 뭐 이면지에 쓰던 그건 상관이 없어요.
아.
뭐 손으로 쓰던 뭐 하던.
음. 아, 그럼 그 중요하다고 하는 부분, 저희가 써야 될 게 주의해야 될 사항, 예, 그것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네네. 반드시 들어가야 될 부분이죠. 네, 뭐 첫 번째로는 당연히 뭐 임대차 할 거, 아니 매매할 거에 그 건물 주소, 뭐 정확한 주소 있죠.
음. 음.
몇 호까지 뭐 이런 건 당연히 들어가야 될 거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뭐, 어, 이제 매매일 경우에는 이제 매매 금액, 임대차일 경우에는 임대 금액을 정해줘야 되고요.
네네. 음, 네네.
그리고 매매일 경우에 또 그 물건의 인도 시기, 인도 시기를 정해줘야 되고요.
음,
임대차일 경우에는 임대 기간을 정해줘야죠.
음,
그리고, 그리고 당연히 당사자는 서로 주소, 인적사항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반드시 서명을 해야 됩니다.
네, 네네네.
서명 없으면 아무 의미 없고요.
음, 음, 네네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이런 거는 다 이제 들어가지만 특약사항이 들어가줘야 돼요.
아, 예, 예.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동안.
왜냐면 서, 예, 이게 각자 원하는 게 다르잖아요.
음, 음, 음.
뭐 집에다가 도배를 해달라는 얘기도 있고, 임대인인 경우에는, 집주인인 경우는 아, 애완동물 키우지 말라 이런 사항도 있고, 매매인 경우는 언제까지 뭐 어떻게 수리를 해달라, 아니면은 좀 기간을 달라, 뭐 이런 내용이 특약사항에 들어가 주는 거죠.
아, 그쵸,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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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네네.
예, 예.
아, 근데 그런 건 어쨌든 협의사항을 다 남겨놓는 경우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언제 이제 우리가 계약 쓴 날, 그거를 이제 적어주는 게 좋죠.
음,
네, 네, 네.
저는 여기서 잠깐 궁금한 게 계약서 쓸 때 원상복귀라는 내용이 꼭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죠.
근데 그게 주택상에서도 이 원상복귀가 해당이 되는 건가요?
<laughs> 어, 그럼요. 그건 다 해당되는 거예요.
음,
완전히 새 집처럼 우리가 뭐 바꾸는 건 아닌데, 내가 이제 뭐 살다가 망가뜨리는 부분, 예를 들어서 문, 문짝이 뭐 조금 망가졌다, 이런 부분은 사실 다시 고쳐놓고 나가야 되는 거죠.
음, 음, 음,
아, 임대차인 경우는 그 사람이 나갈 때 집주인이 사실 와서 확인을 잘 안 해요.
음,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희가, 제가 일하면서 보면은 대부분 잔금 돈을 받아서 새로운 임차인한테 돈을 받아서 나갈 분한테 돈만 주고 거기서 많은 경우가 많아요.
음, 음,
근데 물론 부동산에서 중간에 가는 경우가 있는데, 부동산에서 사실은 초기 상태가 어떤지 모르잖아요.
음.
이게 문이 원래 망가져 있었던 건지 그걸 모르기 때문에 주인이 와서 한번 사실 확인해 봐야 돼요.
아, 같이 가서 확인하는 게 제일 좋겠네요.
가장 좋죠.
그리고 뭐 요즘엔 스마트폰 있으니까 영상으로 좀 찍어놔도 괜찮고.
그렇죠. 네네네. 그렇죠. 그리고 임차인 부분은 그거를 나중에 원래 망가져 있는 부분일 수도 있잖아요.
음, 아, 그쵸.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갈 때 집주인한테 고지를 해야 돼요. 사진을 찍어가지고 어, 최소 뭐 이 년에서 사 년 이상 살 수가 있겠지만은 이 사진을 보관해 놓는 게 좋죠.
음, 음, 음.
이런 망가진 부분을 찍어 놓고, 그리고 망가, 찍어 놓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주인한테 얘기를 해야 돼요. 이게 원래 이렇게 있었다.
아, 그걸 <laughs> 카톡으로 <laughs> 보내놓고.
네. 네, 보내놓으셔야 돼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아마 그게 없어질 거예요. 그런 것들.
음,
그렇지, 그러니까는 이제 좀 따로 빼놔서 저장을 해놓고 이렇게 문자를 했다는 것도 기록을 남기는 게 좋죠.
음, 음. 일단 계약서에 대해서 알아봤고, 여러분 특약사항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주인분과 또는 그 매도자, 매수자 간의 협의 내용을 좀 꼼꼼하게 잘 적어 놓으시는 걸, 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꼼꼼할수록 서로 좋습니다. 네네네.